<laughs> 체리 존나 돌아가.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어우, 저, 어우, 야야야야, 눌러 눌러 눌러. 미친 체리. 아, 좀 진정 좀 해봐. 진짜 가만히, 진짜 가만히. 안돼! 아, 신발 거의. 진정해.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최근에, 최근은 아니고 이미 많이 한물을 갔지만 유행했던 수박게임, 그게 짭이 나왔다고 합니다. 짭인가? 패러디 게임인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는데 도트 수박게임인가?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슈. 이러면 너무 건방져서 안 누르나? 좋아요 좀 <laughs> 눌러주세요. 이러면 너무 찌질하다고 안 눌러주나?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러면 너무 영혼 없다고. 아, 몰라, 그냥 해. 한번 해봅시다. 자, 저 수박게임 잘하거든요. 아, Z로 내리고요. 뭐야, 잠깐만, 이거 물리 엔진이 뭔가 이상하다. 뭐야, 지들이. 야, 자아가 있어. 아, 너무 움직이는데? 야, 이 심상치 않다. 이, 이 수박게임 싱싱하다. <laughs> 과일이 상당히 싱싱하다.
과일들이 살아 움직임 키읔 키읔.
아니, 과일들이 자아가 있어요. 자, 일단 원래 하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체리 존나 돌아가. <laughs> 아니, 이게 과일이야 팝콘이야. 아, 이거 불안한데. 이게 나중에 쌓일 때 이거 사출 너무 잘 될 것 같은데. 뻥뻥뻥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 수박 만들기가. 어이? 지가 알아서 뭉침. 아, 아니 <laughs> 이게 어떻게 저기로 가. 아, 뭐 화로야? 이것은 과일인가 물고기인가. 그러니까 다 극이 과일들이야. 오! 오! 아니, 이게 약간 복불복이네. 자아가 있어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요? 이게 이제 기존 게임 같았으면은 절대 안 만나는 것도 이거니까 만나는 게 또 있네. 오케이. 오오오오, 조심! 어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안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진정해라. 아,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인애플까지 왔어요. 파인애플까지. 아, 제발 <laughs> 제발 씨, 가만히 좀 있어. 어우, 저, 어우, 야야야야, 눌러 눌러 눌러. 미친 체리.
혹시 여기가 과일로 팝콘 튀기는 곳인가요?
예, 여기가 과콘입니다. 과콘. 싱싱해요. 좀만 덜 싱싱해도 될 것 같... 아, 좀 진정 좀 해봐. 아니, 어디로 놔야 될지 모르겠잖아. <laughs> 아, 지금 불안하다. 아, 얘네 지금 폭발 직전인데? 아, 진짜 너무 똥게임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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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왜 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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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요? 이게 왜 됨? 드라마가 있네. 감동이 있는데? 낭만이 있다. 짜빡게임 약간 낭만이 있는데요? 생각했던 거보다? 어, 아닌데, 아니다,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메론 그만둬라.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통통 튀어? 나 오히려 더 쉬운 것 같은데, 뭔가, 기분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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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려가, 이 새끼야. 어, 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만 돌려, 그만 돌아. 아, 모르겠어. 이, 이, 아니야, 아니야, 내, 내려가, 내려가. 눌러, 신발. 아, 바닥에 너무 쌓였어. 아니, 큰 과일이 너무 잘 올라와요, 이 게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신발. 오케이. 감 잡았어. 이거 하는 법 알았어. 이거 하는 법 그냥 여기다 쭉 내려. 이거 그냥 이거 내가 내가 뭐 알아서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내리는 거야, 이건. 이거는 좀 방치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요.
뭐요?
종류별로 잘 모이네. 어. <laughs> 겁나 튀어댕겨. 아, 이게 약간 만유인력이 훨씬 세다니까? 아, 이게 얘네들이 서로 끌어당기려는 힘이 좀 더 세, 원작보다. 그래서 나는 그냥 내리면은 지들이 알아서 붙어. 아니, 사과 뭐해? 아니, 뭐야, 사과 방금 만났잖아! 사과 방금 만났잖아! 아니, 한 명이 찾는데? 아니, 도대체 왜 둘이 아, 왜 안 이어진 거야? 왜 매칭 실패한 거야, 대체? 아, 근데 여기서 좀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좀 상황을 지켜보자. 그만 내리고. 잘 의견을 조율해봐. 그렇지. 아유, 저, 저, 아, 신발! 가운데로 내려볼까? 솔직히 말하면 전략이고 뭐고 이 게임이 그냥 저를 생각을 하기 싫게 만들어요. 열심히 하려는 의지를 얘가 너무 죽였어. 어이구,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아니 아니 이거 다시 다시 제대로 해보자. 한번 죽고 다시 합시다. 내리다 보면 죽겠지? 이걸 일단 이미 망한 것 같으니까 빨리 리셋 한번 하고. 어라? 헐, 내가 막았다 방금. 방금 블로킹 한 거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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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잘 되지? 내가 처음 했던 거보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어어어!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여기부터 한번 제대로 해볼까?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어, 제발! 제발! 그렇지! 아니! 넌 내려가! 자, 아래, 아래쪽에 체리 두 명 진정해주세요. 자, 어린 체리 친구들 가만히. 오두방정 그만. 그렇지. 그냥 빨리 만나. 만날 애들 만나. 기다려. 만날 애들 만날 때까지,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
Bye, have a great
아, 너가 왜 내려가 거기? 거기 왜 들어가? 아니 아니 들어갈 거면 다 들어가지. 누군 들어가고 누군, 아 잠시만, 아 메론 죽어. 아이고, 내가 중간부터 내가 자아를 가져서 그런 거야? 그냥 무지성으로 했으면 깨는 건데? 그런 걸지도 몰라. 가운데에서 내려본다. 아, 게임 개어렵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 게임이 그냥 빠친코 아니에요? 터질 때까지 그냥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는 아무런 내 계산도 의지도 없는 거잖아. 좋아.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종류 점점 쌓여가지? 자, 이게 답이 없어 보이지? 의심하지 마. 복숭아 두 개가 절대 못 만날 것 같지? 의심하지 마. 돌다 보면 만나. 윤회 메타. 아, 이거 진짜 근데 안 만날 것 같은데? 저 복숭아 두 개는 진짜 안 만날 것 같은데요? 저 멜론 두 개도 절대 안 만날 것 같은데요? 어, 하지만 새로운 복숭아가 탄생하면서 예, 파인애플까지 결국에 어찌저찌 완성을 해냅니다. 아, 근데 멜론이 갑자기 위에 뻥 뛰어오르면서 아! <laughs> 벽면에 붙여야 돼, 내가 볼 때는. 아우, 또 시작이네. 오케이 오케이. 멜론까지. 아, 잠깐만. 아이고, 아, 자아 갖고 싶은데 어떡해? 여기부터 내가 하고 싶은데? 의심하지 마. 그냥 가. 그냥 그냥 계속 내려. 아, 근데 이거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아, 이제 여러분들 이건 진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체리 저지랄 하는 걸 보세요. 어, 어, 왜 되지? <laughs> 냅둬, 나중에 철들어. 아, 이거 진짜, 아, 잠깐만, 멜론 봐라. 너 어떡하냐? 아, 저, 이거 저 죽는다. 저 죽, 아이고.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자아를 갖고. 저 수박게임 권위자. 저 수박게임 삼천 점 오너 였을 뻔. 열심히 했으면. 내가 하나 한쪽으로 내리나 거기서 거긴 것 같다. 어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달라. 차원이 다르죠? 확실히 흐름을 내가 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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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니, 이게 계열받는 게 내가 생각해가지고 여기다가 분류해놔야지? 이러고 딱 올려놓으면은 몇 번 통통 튕기더니 아래로 구석으로 쳐 박혀요. 그게 너무 열받아. 개하기 싫네. 아, 저 봐. 포도 또 저기 기어 들어간 거 봐. 뭐 두더지야 니가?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또 들어가서 지들끼리 알아서 잘 놀아요. 아, 감, 감 없네. 아, 아, 야, 어, 어, 아유, 아, 뭐, 뭐야? 계열받네 그냥.
못 맞췄지?
아, 이것도 안 맞나. 아유, 내가 조준 다 해놨는데 그냥 튕겨가지고. 아, 분류 좀 하자 애들아. 좀, 아유, 모르겠다 그냥. 내리다 보면 뚫리겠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자, 튕기던가 말던가 만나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세요. 메론까지는 어찌어찌 간다. 막 내리면. 오.
와, 근데 진짜 영화관 팝콘 기계처럼 생겼다.
자, 팝콘 팝콘 팔아요. 아저씨, 팝콘 하나만 주세요. 자, 아저씨, 왜 제 거는 수박이 없어요? 수박 팝콘이라면서요. 자, 랜덤입니다. 수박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아, 체리 저 눈치 없는. 자, 과일 팝콘 팝콘 팔아요. 입안에서 짜릿하게 터지는 과일 팝콘. 아저씨, 제 거는 포도가 너무 많아요. 랜덤입니다. 아저씨, 제 건 딸기가 너무 많아요. 랜덤입니다. 알아서 먹으세요. 근데 초반에 막 하면은 가운데 너무 막 대책 없이 깔아앉아가지고 내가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아니 이게 어떻게 딸기가 여기로 튀냐? 내가 여기 내려놨는데. 아니 뭐해 니들. 아 왜 또 니들끼리 셔플 댄스 쳐. 가만히 좀 있어봐. 아니 뭐 합쳐질 때 좀 통통 튀든가. 그냥 뭐 내려놓으면은 지들끼리 알아서 갑자기 어 필인데? 이러면서 <laughs> 존내 뛰어댕기면 어떡하냐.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가만 가만히 있으라니까. 고세를 못 참고 그냥. 자 가운데로. 아니 니가 왜 거기를 왜 막아? 아니 도대체 복숭아가 오른쪽으로 이동한 게 무슨 메커니즘이야. 명분이 없잖아 명분이. 아니 뭐 <laughs> 아니 튀는 이유를 모르겠어.
아니, 내가 통통 튀겠다는데 문제 했어요.
<laughs> 애들이 주인의식이 있어. 어 감이 먼저 만나나요? 아 만났어요. 메론도 만나나요? 아 하지만 여전히 서로 밀당 중. 제가 이 용기를 넣어줘야겠어요. 잘해봐 잘해봐 제발. 아 거기 회방꾼 불려시 같은 너네도 만나지마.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이 드라마가 어디로 향하는지 전 알 수 없습니다. 아 예. 어 뭐야 느낌이 좋은데? 어 괜찮은데? 아 모두 각자의 짝을 찾았어요. 다행입니다. 메데타시 메데타시 해피엔딩. 잘 만나봐 만나봐 굴러봐. 용기를 내. 너가 먼저 다가가지 않으면 아무도 너한테 관심이 없다고. 너가 너의 존재 가치를 세상에 증명하라고. 딸기야 왼쪽으로 가봐. 그깟 파인애플 언덕 하나 못 넘어서 어떡할래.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 그래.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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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제발. 진짜 가만히 진짜 가만히. 안돼. 아 신발 거의. 어이 뭔 이런 게 어딨어. 안해. 여기까지고요. 근본도 없는 짜빡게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도 없고 뭣도 없습니다. 저는 운에 의존하는 게임 전 하지 않습니다. 우바피스 두둥탁.